시바해킹! 시바해킹! 시바 또 해킹! 팔월 이일 방송 왕의 길 솜브라 경기입니다. 아군 조합입니다. 자리아의 겐지의 아나의 라인의 맥크리의 젠야타입니다. 라인 해킹각을 살살 한번 봐볼게요 형님들. 주방 딱 빠지면은 가 아니라 겐지 해킹했습니다. 겐지 안에 겐지 필! 그렇죠. 오! 또 살짝 수술 들어갈게요. 네, 살짝 수술 들어갈게요. 라인 해킹! 수술 오지게 들어가는 중. 예, 미쳤습니다. 오케이, 알아서 이득 다 보십시오. 알아서 다, 했, 다 했습니다. 저는요 할 거 다 했습니다. 젠야타 필. 왜 히픽 해킹 되지? 라인 해킹. 젠야타가 작은 자질 어쩌고 하는데, 작은 자질? 이엠피 있습니다. 이번에 시그마 형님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죠. 기다릴게요. 화물 계속 밀어주세요. 너무 앞에서 죽으면 안 되고요. 화물 계속 밀어주십시오. 저는 살살 준비할게요. 이엠피. 오케이 오케이. 젠야타 숨어있고요. 시그마 형님 뭐 언제든 써도 됩니다. 예, 저는 뭐 준비가 돼. 아나필 위에. 와우 쉣, 이거 안 되나? 예.
흰두리님 슈퍼채팅 십만원 감사합니다. 고진감래 고진감래 하연한데 다이아라 할지라도 나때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형님, 고진감래 압니다. 그거 고진감래 그 스무 살 때 내 처음으로 알았어.
쓸만 것이다.
고진감래주가 있거든요. 그 콜라 한, 한 방울이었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 내 안 그래도 술 못 먹는데 그 고진감래주 어 달달하다면서 내보고 계속 숨으라고 그러더라고. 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형님. 라인 해킹 계속 각 봐드릴게요 형님들. 라인 해킹부터 시작합니다. 라인 나올 거예요. 적과의 동침. 라인 해킹! 석양 못 버티나? 오케이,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라인 해킹 또 들어갑니다. 수술 들어갈게요.
라인 페티쉬가 있는 삐라씨.
주방 빠졌고요. 라인 해킹 나옵니다. 라인 해킹! 오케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적팀 멘탈 개박살 나고 있습니다. 겐지 해킹! 할 뻔! 네, 이엠피 온. 자리 무슨 일이고? 네. 자라필. 네. 아, 아닙니다 형님. 어릴 때부터 구문학습 좋아했습니다. 네. 이엠피 딸. 이엠피 조, 조, 조갈게요. 하! 바이킹!
흰두리님 슈퍼채팅 오천원 감사합니다.
진짜로.
이면 십만 원 더 구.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씨 이겼습니다. 이거 진짜 개 핵캐리했습니다. 이거는요. 게임 다 해준다 진짜로. 이상 해줄 수가 없습니다. 해킹해줘, 잡아줘.
간만에 칭찬이다.
여러분들 저만 믿으십시오. 오더 해드릴게요. 다시 시작해볼게요. 에코 있다. 에코 필. 오케이. 얘네 조합이 뭐지? 시그마 계속 해킹해드릴게요. 맥크리. 와, 씨발 뺄걸. 아. 일단 A 뭐 깔끔하게 한번 양보하죠.
줄줄이 비엔나다.
어, 좆됐는데 얘들아. 리스폰 꼬이면 안 되는데 얘. 시그마 해킹 해드릴 수는 있어요. 시그마 해킹. 시그마 존나 때려. 에코필 잡아주시고. 살렸다. 어. 메르시필 한번 막아내자 얘들아. 계속 시그마 해킹 해드릴게요. 시그마 해킹. 맥크리 컷. 오케이. 방벽 한번 세워주십시오 형님들. 좆됐다. 누군데? 조도 해킹 안되나? 개 핵박겜 중. 로도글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나 안 나간다. 오케이. 시그마 해킹. 오케이. 쨘다 개쨘다 개쨘다. 이엠피 왔습니다 형님들. 또 왔습니다. 이엠피인데 어떻게 하지 얘들아? 우리끼리 할래? 하지 말까? 어야 이거 이불 미쳤다. 다 컷! 와 개지렸다. 옆에서 제가 해킹을 또 해드린다라는 점. 시그마 해킹. 좆대. 오 살았다 씨. 에코컷. 맥크리필 집안에 집안에 맥크리부터 잡아라 얘들아. 나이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리끼리 합니다. 나이스. 하나 먹어. 시그마 해킹. 팔 번. 이엠피 또 있습니다 형님들. 시그마님 궁 쓰면 바로 이엠피 들어갈게. 예. 살살 쓰세요. 좆대. 아나필. 어 좋았습니다 형님들. 적팀 거의 지금 개 절단 내고 있는 중. 쟤네 에코 궁 빠졌고요 형님들. 어 시그마 궁 뭐야? 맥크리 살려 맥크리 살려 맥크리 살려. Good good 개뻘궁. 로드 살려. 로드 해킹. 오케이. 아 쟤네 뭐 아무것도 못합니다. 해킹 해놨습니다 형님들. 시그마 해킹.
나를 잘못 잡은 시그마씨.
오케이, 옆에서 지금 존나 거슬리게 하는 중. 시바 또 해킹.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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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코 해킹. 이엠피 살살 온다 또. 다섯 명 들어갑시다 형님들. 한조 필. 오른쪽에 돼지 잡아라 얘들아. 돼지 두루채게. 그렇지, 존나 때려. 오케이. 어, 좋았다. 아 진짜 립이에요 저예요? 딱 말하세요. 야 근데 체력 관리 좀 해라 얘들아. 너무 흥분했어요. 흥부세요? 자라필. 이엠피 갖고 들어가겠습니다 저. 살게요. 자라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엠피 썼다 하면 죽는 삐라씨.
부활 막아라 부활 막아라. 솜브라 버릴게요. 지금 솜브라 할 게 없어요 사실상. 아나 힐 밴 넣는다. 오케이, 아나 컷. 메르시필. 메르시 컷. 자라필. 자라 컷. 나이스. 와 오늘 그냥 미쳐버렸다 진짜로. 이 이상 해도 되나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예, 버스 좀 태워드렸어요. 피곤하네. 음.
This is the future.
야무졌다 야무졌어. 어, 야 살아있네.
Evolution.
살아있네 살아있어. 어.
승부리님 슈퍼채팅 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 <laughs> 예, 어.
십만 원어치 명경기 레전드.
<laughs>